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가좌노인문화센터 강사 이천실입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같이 진행을 도와줄 자, 더글라스를 소개해드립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더글라스입니다.
더글라스 씨, 지난번 때 뵐 때보다 훨씬 아주 건강하고 멋진 모습인데요.
하하하, 그렇습니까, 쌤?
선글라스가 바뀌셨어요.
Thank you.
장만하셨나봐요.
돈 좀 썼습니다.
네. 아, <laughs> 그러시군요. 네. 자, 어쩌면 지금 어쩌면 또 더글라스 씨가 궁금하신 거랑 또 같을 수도 있을 텐데, 자, 궁금하신 표현 또 한번 물어볼까요?
네, 제 숙제를 해왔죠.
네.
5가지 궁금한 거.
네.
자, 첫 번째, 어쩔 수 없었어.
네. 어쩔 수가 없었어.
네.
선생님, 우리 도와주다라는 단어 아실까요? 그쵸? 막, 네.
도와주다, help.
네. 그래서 도와주다, help죠. 그쵸? 그런데 이걸 갖다가요, full tense로 해서요, I couldn't help it. I couldn't 좀 어려워요, 선생님. 다시 해볼까요? I couldn't help it.
I couldn't help it.
네. 그러면 어쩔 수가 없었어라는 표현이 돼요.
아하, 그렇군요.
선생님, 살다 보면 어쩔 수 없는 표현 있었던 거 뭐 있을까요?
어쩔 수 없을 때가 많죠.
어쩔 수. 네. 네, 한 가지 예를 들면 뭐 있을까요, 선생님?
아, 제가 이제, 이거 어렵네.
네. <laughs> 선생님, 이럴 경우에 제가 지금 생각난 건데요. 자, 촬영하기 위해서 선생님, 혹시 오늘 선글라스 새로 사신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이 사신 거 아닌가요? 아닌가요?
근데 내 마음을 콕 찌르네요. 아, 맞습니다.
네, 그러신 것 같아요.
예.
네. 친구분들한테 아주 더 멋있게 보이시려고 제가 보니까 오늘 선글라스를 새로 구입하셨네요.
아, 마음을 들켰네. 네, 맞습니다.
어쩔 수 없이 사신 거잖아요.
어쩔 수 없이 하나 샀어.
자, 그럴 때 말하시면, 그럴 때 표현하시면 돼요.
아, 그렇군요. I couldn't help it.
네, I couldn't help it. 선생님, 저는요, 최근에요, 코로나 기간으로서, 저뿐만이 아니라 대부분 사람들이 다 체중이 다 늘었더라고요. 그런데 그거를 알면서 다이어트를 해야지 하는데, <gasps> 마트를 갔어요. 너무너무 맛있는 게 많은 거예요. 막 샀어요, 선생님. 너무 맛있고 너무 먹고 싶어요.
저 같은 경우는요, 그 시식 코너 같은데 옛날에 그거 참 많이 먹었지.
다이어트, 네. 네. 우리 그럴 때 어쩔 수 없었어.
그치.
그죠? 우리 네.
어쩔 수 없이 먹게 돼요.
다른 선글라스랑 저랑 같이 한번 해볼까요? 다 같이 해볼까요? Say together. I couldn't help it.
I couldn't help it.
네, 잘하셨어요.
왔어요.
역시.
이게 착착 맞네요, 오늘.
네, 살다 오셨어요. 살다 오셨어요. I couldn't help it.
Help it.
자, 선생님 또 그 다음 어떤 표현 궁금하신가요?
그 다음에는, 아, 제가 머리가 안 좋아서 이걸 좀 봐야 돼.
<laughs> 네, 네, 궁금한. 네. 선생님 보세요. 선생님, 아, 어이.
어이가 없네.
선생님, 그 맷돌 아시잖아요.
네. 또?
맷돌. 우리, 예, 맷돌 갈 때, 거기 갈 때 그거 놓인 거 선생님 아시잖아요.
그렇죠. 우리 어릴 때 이런 거 많이 봤지. 그렇죠. 콩 갈 때.
그게 뭐예요?
아, 그러니까 어이지.
그게 어이죠.
예.
그죠? 그런데 우리 맷돌 갈 때 어이가 없어서 어이가 없네라는 표현을 써요, 선생님. 다시 말하면, 바보 같은 어떤 그런, 이런,
쌤, 진정하세요.
네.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맷돌에 선 자리가 없으니까 갈 수가 없잖아요.
그렇지.
그렇죠? 네.
어쩔 수 없지.
그럴 때 이런 표현을 씁니다. This is ridiculous. 좀 어려워, 선생님이.
Ridiculous?
Ridiculous.
아, ridiculous는 무슨 뜻이에요?
Ridiculous. 그러니까 ridiculous 하면은요, 바보 같은 어떤 그런 표현이에요, 선생님.
아, 그런 표현이에요?
네, 뉘앙스가요. 자, 예를 들어 우리가 캔을 딸 때 그 캔이 손잡이가 없어요, 선생님. 정말 뭐예요?
이럴 때 있죠. 캔을 딱 따려고 그러는데 손잡이가 뚝 떨어졌을 때.
그렇죠. 그때 어이가 없다.
아, 난감하지. 그럴 때가 어이가 어쩔 수 없다.
네, 어이가 없다. 네, 어이가 없다.
아, 어이가 없다.
그래서 좀 발음이 어렵습니다. This is ridiculous.
This is ridiculous.
아니요. Ridiculous예요. Culous.
아, ridiculous.
네. This is ridiculous.
This is ridiculous.
<laughs> 플러스가 아니라요. 뀨, 뀨, 뀨이에요.
귤을 좀 세게 발음한다.
네. 그렇죠.
오케이.
This is ridiculous.
This is ridiculous.
네.
됐나요?
네, 잘하셨어요. 그죠?
아, 점점 발음이 어려워지네.
네, 잘하셨어요, 선생님. 자, 그 다음 선생님 좀 궁금하신 것도 뭐 있으실까요?
저 궁금한 거 또 있죠. 저 왔어요.
네, 네.
아, 여기 완전 녹초가 되다.
선생님, 피곤하다와 완전 녹초가 되다. 선생님 한번 구별해 보실 수 있으신가요?
피곤하다는 그래도 아, 나 오늘 좀 피곤하네 이제 이런 느낌인데 녹초가 됐다는 것은 걸을 힘도 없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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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를 들어 서 있을 힘도 없어.
네, 예를 들어 뭐, 우리나라 말로 기진맥진.
기진맥진. 그렇죠.
예, 그런 표현이 될 것 같아요.
요 때가 이제 뭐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선생님. 맞아요. 그럼 우리 보통 우리 피곤한 그러면은 우리 보통 어떤 표현 쓰죠, 선생님? 피곤한 거. 선생님, 조금 살다 오셨으니까.
예, 우리 뭐 보통 뭐 tired 이렇게 쓰죠.
네, tired. 그죠?
아,
조금 살다 오셨으니까 조금 더 굴려주세요.
아니, 나이가 들면 혀가 굳어요.
네, tired.
네, tired. 네, tired.
Tired. 네. 자, tired는 즉 피곤하다인데, 그거보다 100배 더, 100배 더 힘든 거죠.
응? 뭐 100 tired?
<laughs> 네, 그 표현도.
아니에요.
네, 그 표현은 그냥 표현이고요. 네, 그거 다시 말하면 100배 더 힘들어하죠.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기진맥진하고 일어설 힘도 없고 그럴 때 쓰는 표현이에요. 그런 표현은요. 이것도 좀 어려워요. Exhausted.
아, 너무 어렵네요.
네.
<laughs> 뭐라 exhaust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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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어를 좀 길게 발음하세요.
자,
선생님. Exhaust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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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누가 피곤해요, 선생님?
내가 피곤해.
그렇죠. 그러면 자, I'm을 붙여서 해볼까요?
I am exhausted.
그렇죠. 어우, 잘하셨어요, 선생님. 만약 선생님이요, 사모님이 그냥 I'm tired 하면은 사모님이 뭐 좀 더 시키고 싶은데요. 만약에 더글라스 씨가 I'm exhausted라는 표현을 하면은 아마 뭐 부탁할래도 부탁할래도 아마 미안해서 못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그것도 한번 실생활에서 한번 활용해 보세요, 선생님. 아셨죠?
잘 먹힐까?
<laughs> 그래요. 그러면 영어 표현 다시 한번 <laughs> 해보실까요? 나 완전 녹초가 됐어.
I am exhausted.
그렇죠. I'm exhausted. 잘하셨어요, 선생님.
I am exhausted.
자, 네.
오늘 저녁에 들어가서 한번 내가 이 표현을 해볼 텐데 그때 마누라 반응을 좀 한번 내가 유심히 봐야 돼.
네. 네, 그래서 다음에 저한테 한번 귀뜸해 주세요.
네.
자, 그러면 선생님 또 어떤 표현 궁금하실까요?
자, 또 이제 요런 표현. 아, 요거 아주 갈 길이 멀었다.
갈 길이 멀었다.
네.
선생님 혹시 길이라는 단어 아시나요?
길, 뭐, road,
그거는 그 도로길, 도로길.
street.
네, 그거, 예, 맞아요. 그것도 그걸 말고요. 이거 있죠, 선생님. 남자 선생님들이 좋아하는 old 팝송 중에 And now 이런 표현인데 거기 my 그렇죠.
아, way. 아하, 예, way, way.
WAY에서 way. 네. 그것도 길이라는 되는 거예요. 방법, 길. 자, 그래서 먼 길, 먼 길 하면은 거기 앞에다가 긴 단어를 붙여보세요.
Long, long, 아, long way.
네. 먼 길에서 long way. 잘하셨어요. 어우, 선생님 아주, 아주 표현도 참 잘하시네요. Long way. 그러면 가야 할 해서요. Long way to go 해보실까요?
Long way to go.
그렇죠. Long way to go. 그러면 가야 할 먼 길. 그런데 거기에다가 선생님 이 표현 아실까요? 영어에서요. 뭐뭐가 있다라는 표현이에요. 선생님 조금 살다 오셨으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거, 아, 그럼요. 그 정도야 뭐, there is.
<gasps> 와, awesome.
그 정도야 뭐.
와, 대박. 야, 역시 더글라스 씨 살다 오셨네요.
그럼요. 그래도 살다 왔는데.
네. 네, 그러면은요, full sentence로요, 길게 발음해서요, There is a long way to go 해볼까요?
There is a long way to go.
There is a long way to go.
There is a long way to go.
갈 길이 멀었어. 자, 더글라스 씨 혹시 몸무게가 지금 체중이 코로나 기간에 늘었나요?
아, 제가 제가 요 며칠 전에 이제 병원을 갔다 왔잖아요.
줄었나요?
네.
네.
혈압도 높아지고.
네네.
의사 선생님이, 아, 몸무게 좀 빼라는데 왜 이거 못 빼느냐.
네. 네.
그래. 항상 제가 그 갈 길이 멀어, 아직 몸무게 빼려고.
아, 아직,
한 5kg 더 빼요.
안 빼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아니요, 아니요. 그래서 아주 갈 길이 멀어.
그래요? 아, 5kg. 네, 맞아요. 나이 드시면 5kg 정말 힘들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천천히 해보실까요? 갈 길이 멀었어.
There is a long way to go.
네, there is a long way to go. 잘하셨어요, 선생님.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마지막 표현으로 어떤 표현 궁금하신가요?
자, 또 제가 이제 머리를 쥐어 짜가지고 또 하나 이제 준비한 것이, 너 진짜 눈치 없다.
네, 네, 네. 눈치 없다.
네. 요런 친구들 많아.
아, 선생님, 우리가요, 퀴즈를 낼 때 잘 못 맞추잖아요. 그럴 때 뭐를 약간 첨가해서 뭘 주죠? 뭘 주죠?
힌트를 준다 그러지.
그렇죠. 힌트를 주죠.
네.
그러면 거기다 힌트를 다시 말하면 가져가면 그거를 맞출 수가 있잖아요.
그렇지.
자, 그러면 선생님 혹시 또 영어 단어 중에 가져가다는 표현 알고 계신 거 있을까요?
가져가다, have,
아니, 가져가다는 거야.
가져, take.
와, 한 번에 맞췄어요. 대부분 선생님들 가져가다 하면 get이라는 동사가 먼저 나오는데, 오, 예.
아, 그렇죠. get 뭐 있죠.
그런데 그 표현보다는요, take a hint. 네, take a hint 하면은 힌트를 가져가다.
아하.
네, take a hint. 그래서, 네, take a hint 해가지고, 다시 말하면 거기에다가 너는 힌트를 가져가지 못한다 해서, 자, 너 할 때 you 가져가지 못한, you don't을 붙여가지고 해볼까요?
Take a hint. You don't take a hint.
그렇죠. You don't take a hint.
아, 그러니까 요거, 너가 힌트를 못 가져갔다. 그래서 너 눈치가 없다.
그렇죠.
이런 얘기인가요?
네. 그러면 선생님 친구분들이랑 이런 상황극 뭐 어떤 거 있을까요? 선생님들이 친구분들이랑 눈치가.
아, 제가 아까 이제 뭐죠, 손주 자랑 막 하는 친구들 있어.
아, 네네네.
아주 내 옆에 아주 또 자랑질 엄청 하는 친구가 있는데, 내가 살짝 기분 나쁘잖아.
네네. 네네.
쌤도 알다시피 내가 조금 꿀린단 말이지, 거기서.
아, 네.
근데 내가 살짝 이제 뭐 얼굴이 좀 살짝 어두워지는데도 그 친구는 눈치 없이 또 마누라 자랑까지 해.
음. 아, 네.
환장한다니까요. 그럴 때.
네. 그럴 때 선생님은 조금 살다 오셨으니까, 조금 살다 오실 때, 그때 영어 표현으로 한번 날려주세요.
어. 뭐 마누라. 어. 아, 그래야 되겠네.
자, 그러면 제가 한국말을 할 테니까 선생님은 영어로 표현해주세요.
네.
자, 그럼 직접적으로 말하기 싫으면 속으로라도 영어로 한번 표현해주세요, 선생님.
음. 음.
너 진짜 눈치 없다.
You didn't take a hint.
아니요, <laughs> didn't 하지 말고요. You don't로 표현해주세요.
아, don't. You don't Take a hint.
그걸 네, you don't take는 지금 상황에서 눈치 없다고.
네.
아까 선생님 did는 과거 표현이고요. 자, 현재 상황에서 you don't take a hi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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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선생님 오늘 다섯 가지 표현, 자, 다 기억할 수 있으실까요?
다 기억 어떻게 해요? 저 연습 복습해야지 이제 집에 가서.
그렇죠. 네, 그래요. 선생님. 이 방송 끝나고요. 선생님이 또 제가 알려준 대로 한번 연습 많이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많이 할게요.
네.
네.
자, 그럼 오늘도 더글라스 씨와 함께 자, 재미있는 자, 영어 다섯 가지 표현을 한번 공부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다른 표현으로 또 더글라스 씨가 알아온다니까요. 다음 시간에도 또 다음 수업으로 만날게요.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Goodbye. See you next time.
Goodbye. See you later.
Goodbye.